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이십오 다시 이. 갓개 한 절 묵상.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나는 편히 앉아 있습니까? 깨어 기도합니까? 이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먹기 위해 나가고 없었으므로 여덟 명의 제자가 남아있고 나머지 세 명은 예수님을 따라 감람산으로 나아갔을 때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라는 말씀은 생각 없이 가만히 앉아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함께 깨어 기도하자는 뜻입니다. 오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와 싸워야 하며 자기를 꺾고 자기를 절망시켜야 하므로 예수님이 계속 승리하셨던 비결처럼 새벽 미명에 홀로 기도하고 성도들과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날. 아멘.